반지의 제왕의 저자인 제이 알 톨킨은 모든 판타지물에는 다섯 가지 특징이 있다고 분석했는데요. 첫 번째, 시공간이 가져오는 제약의 초월. 두 번째, 죽음의 극복. 세 번째, 사랑이 영원히 계속되고 사랑하는 사람과 결코 헤어지지 않는 세상. 네 번째, 악의 극복과 선의 승리. 마지막 다섯 번째, 절대적 존재와의 신비적 연합. 그러면서 그는 다음과 같이 도전했습니다. 어쩌면 사람들은 마음 깊은 곳에서 원래 이런 세계가 진짜 세계였다는 걸 알고 있는 것은 아닐까? 그는 그리스도인 작가로서 하나님께서 애초에 만들기 원하셨던 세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로 회복시키시기 원하셨던 세계가 시공간의 제약이 없고 죽음이 극복되고 사랑이 영원히 계속되며 악이 패배하고 선이 승리하고 하나님과 깊이 만나는 세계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아담의 불순종으로 인해 좌절되었던 창조 때의 창조를 새롭게 재창조하신 사건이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에 동참함으로 새로운 세상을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과거적 차원의 부활이란 무엇일까요? 이상하게도 성경은 부활을 증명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여성들은 매우 천하게 여겼기 때문에 법정에서도 여성들을 증인으로 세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빈 무덤을 목격한 증인들은 거의 다 여성들입니다. 만일 부활이 꾸며진 것이었다면 그 목격자와 증인들을 베드로나 요한 같은 남자로 설정했을 것입니다. 역사적 사실은 언제나 간단한 진술로 끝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사실이기 때문이죠. 사족을 붙일 필요가 없는 겁니다. 설명이 길면 길수록 거짓말일 확률이 높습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죽으셨고 부활하셨다. 끝. 여기까지가 부활의 과거적 차원입니다. 그렇다면 부활의 미래적 차원은 무엇일까요? 미국 리버티 대학의 부활 연구에 있어서 세계적 권위자인 게리 하버마스 박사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하버마스 박사님의 사모님이 그만 위암으로 죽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는 왜 자신의 아내가 암으로 죽어야 하느냐고 하나님께 따져 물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똑같은 질문을 던지셨는데, 내가 내 아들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려내지 않았느냐. 그는 그의 아내 데비가 부활할 것이라는 걸 받아들이지 않을 수 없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부활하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보다 먼저 천국에 가신 부모님과 배우자 혹은 자녀까지 다시 부활시키실 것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역시 죽음 이후에 부활할 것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의 미래적 차원입니다. 그러면 부활의 현재적 차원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사건을 기억하죠. 동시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모든 죽은 자들이 부활할 것을 기대하죠. 이처럼 이미 일어난 부활을 기억하고 장차 일어날 부활을 기대하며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바로 부활의 현재적 차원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활을 현재적으로 산다는 것은 우리를 위해 상처받으신 주 예수님을 우리의 중심에 모시고 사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상처가 우리를 치유합니다. 그때 우리의 마음에 평안이 임하게 되는 것이죠. 이십 년간 이천팔백 명의 환자들의 마지막을 지켰던 호스피스 전문가인 오자카와 다케토시는 그의 책 살아라, 오늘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 에서 말하기를 오늘이 마지막 날처럼 사는 것이 후회 없는 삶을 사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 인간은 어차피 죽을 인생이기에 더 이기적으로 살 수도 있고 더 비열하게 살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부활을 현재적으로 산다는 것은 죽음이 마지막인 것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날 것을 믿고 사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영원히 살 것처럼 살아가는 것이 부활을 현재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씨에스 루이스는 그의 명저 영광의 무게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우리가 대화를 나누는 이들은 그저 죽어서 사라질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가 농담을 주고받고 같이 일하고 결혼하고 무시하고 이용해 먹는 사람들은 불멸의 존재들입니다. 불멸에 소름 끼치는 존재가 되거나 영원한 광채가 될 사람들입니다. 부활을 현재적으로 산다는 것은 우리가 대하는 모든 사람들을 죽음 이후에도 계속 만나고 서로를 신의 자녀들처럼 대하게 될 것을 믿기에 결코 누구에게도 함부로 대하지 않고 존중하며 사는 것이 바로 부활을 현재적으로 사는 것입니다. 디트리히 본회퍼는 이 차 세계대전 독일 나치 집권 당시의 목사였습니다. 본회퍼는 히틀러 암살 작전에 참여했다가 체포돼서 처형당하게 되었습니다. 본회퍼는 나치 요원 맨프레드 레더와 마지막 대화를 합니다. 목사, 떨고 있군요. 두렵소? 그러자 본회퍼는 아니, 춥소. 이젠 다 끝났소. 그러자 본회퍼는 답하기를 아니, 아직 끝나지 않았소. 그러자 맨프레드 레더가 멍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것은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사람과 죽음이 새로운 시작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의 대화였습니다. 그는 부활신앙을 가지고 죽음을 주님의 임재에 들어가는 새로운 삶의 시작으로 여겼기에 안전한 삶을 버리고 형제 자매들과 함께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길을 선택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때론 버겁고 힘들지라도 우리는 부활을 믿기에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며 불의와 타협하지 않으며 우리의 형제 자매를 영원히 함께할 사람들로 여겨 귀하게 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미 이루어진 부활을 기억하고 앞으로 일어날 부활을 기대하며 소망 가운데 살 뿐 아니라 오늘 현재 지금 이 순간에도 부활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진실로 부활하셨습니다.